모모랜드 나윤, 연합뉴스 자료사진, 서울는 연합뉴스, 이은정 기자는 구인조. 걸그룹 모모랜드의 나윤, 이십이 이석증으로 새 앨범 활동을 잠정 중단한다. 소속사 엠엘디 엔터테인먼트는 지난 일 일 모모랜드 팬카페를 통해 나윤 양이 최근 어지럼증을 호소해 병원 검사를 진행하던 중 이석증이라 는 진단을 받았다. 며 본인은 모모랜드 활동에 강한 의지를 보였으나 건강이 최우선이라는 판단에 치료에 전념하기로 했다. 고 전했다. 이어 모모랜드는 팔 인 체제로 당분간 활동할 예정이라며 나윤 양이 빨리 회복되어 모모랜드에 다시 합류할 수 있도록 팬들의 응원 부탁드리며 심려 끼쳐 드린 점 죄송하다. 고 덧붙였다. 이석증은 귀의 가장 안쪽인 내이의 반고리관에 발생한 이동성 결석으로 유발되는 어지럼증이다. 모모랜드는 지난달 이십육 일 네 번째 미니앨범 Fun to the World, Fun to the World를 내고 타이틀곡 뱀, 비에이에이엠으로 활동 중이다. 엠아이엠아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칠월 이일 열 시 삼십구 분 송고.